안녕하세요, 김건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에이아이와 머신러닝을 주제로 이론과 함께 알고리즘으로 하나씩 구현을 해보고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에 에이아이는 여러 개념의 종합 세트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저희는 가장 많이 사용되고 활용되는 분야인 지도학습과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배우기로 했었습니다. 지도학습은 선생님이 학생에게 정답을 알려주면서 학습하는 방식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만 답을 산출하죠. 이렇게 만들어진 에이아이는 사물을 분류하고 인풋을 통해 아웃풋을 산출하는 것을 잘하는데요. A라는 인풋이 주어지면 B라는 아웃풋이 나올 거라고 예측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도학습을 직접 배우게 될 텐데요. 이러한 지도학습에서는 분류와 회귀가 있고요. 머신러닝을 통해서 먼저 배우게 될 거예요. 머신러닝이 뭔지 알기 전에 인공지능이 뭔지 정확히 알아야 하겠죠. AI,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을 모방해서 사람이 하는 일을 컴퓨터가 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에이아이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에이아이를 구현하는 방법으로 머신러닝과 딥러닝이 있는데요. 인공지능에서 머신러닝과 딥러닝은 그림처럼 관계를 정의하게 되는데요. 목적과 환경에 맞도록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관계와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머신러닝과 딥러닝 모두 학습 모델을 제공하고 데이터를 분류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하지만 접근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요. 머신러닝의 가장 큰 특징은 주어진 데이터를 사람이 먼저 전처리를 해야 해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컴퓨터가 인식을 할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딥러닝은 기존의 사람이 하는 전처리와 같은 작업을 모두 컴퓨터가 할 수 있도록 명령할 수 있습니다. 대량의 데이터를 컴퓨터에게 줘버리면 스스로 분석하고 학습을 하고 정답을 찾아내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는 먼저 머신러닝부터 다루어 보겠습니다. 머신러닝은 요컨대 우리가 직접 수많은 규칙을 미리 정해주는 대신에 프로그램 자체가 데이터를 통해서 스스로 학습하도록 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머신러닝 자체는 굉장히 오래된 개념인데요. 아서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천구백오십구 년에 머신러닝을 컴퓨터에 명시적으로 프로그래밍하지 않고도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는 학문 분야라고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에이아이가 많은 연구를 거치면서 기법이나 방법론이 비약적으로 발전을 하였고요. 이제는 어디든 다 써먹을 수 있는 기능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머신러닝은 크게 학습 단계와 예측 단계로 구분이 가능한데요. 훈련시킬 데이터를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적용을 해서 학습을 시키고 이 학습 결과로 모델이 생성되게 됩니다. 예측 단계에서는 학습 단계에서 생성된 모델을 새로운 데이터에 적용을 하면 결과를 예측하는 구조예요. Feature Extraction이라는 것은 특성 추출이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모델이라는 것은 ai가 학습 단계에서 얻은 최종 결과물로 가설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입력 데이터의 패턴은 A와 같다 라는 가정을 ai에서는 모델이라고 합니다. 모델의 학습은 첫 번째로 모델이나 가설을 선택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모델을 학습 및 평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평가를 바탕으로 모델을 업데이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우리는 앞으로 ai를 공부하면서 수많은 모델을 다루게 될 텐데요. 이를 통해서 최적의 모델을 찾아서 일반화하는 것이 ai를 공부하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앞에 사진에서 특성 추출이라는 게 잠깐 나왔었죠. 특성 추출은 머신러닝에서 컴퓨터가 스스로 학습하거나 컴퓨터가 입력받은 데이터를 분석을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는데요. 사람이 인지하는 데이터를 컴퓨터가 인지할 수 있는 데이터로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때 데이터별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찾아내고 그것을 토대로 데이터를 벡터로 변환하는 작업을 특성 추출이라고 하게 됩니다. 예시로 제 친구가 키우는 강아지 사진을 컴퓨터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특성 추출 과정을 일부 시각화시켜 보았는데요. 어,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고 많이 쪼개져 있죠. 이렇게 컴퓨터는 우리와 같은 결과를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을 우리가 직접 계산하지는 않을 거예요. 딥러닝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러한 과정도 컴퓨터가 처리를 하게 됩니다. 머신러닝은 그리고 목적에 따라 분류와 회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표처럼 분류와 회귀를 정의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분류는 주어진 데이터를 정해진 범주에 따라서 나누는 것을 분류라고 하는데요. 분류는 문제의 아웃풋이 이산화, 즉 discrete된 값을 갖게 됩니다. 분류의 목적은 주어진 인풋 변수가 어느 이산화된 카테고리에 속하는지 찾아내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어, 예를 들면은 종양이 양성인지 음성인지 진단하는 문제는 분류 문제이겠죠.
그리고 regression, 회귀라는 것은 변수가 두 개 주어졌을 때 한 변수에서 다른 변수를 예측을 하거나 두 변수의 관계를 규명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사용되는 변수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제 독립변수라는 것은 예측변수라고도 하는데요. 어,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변수를 독립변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종속변수는 기준 변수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변수를 이야기하게 돼요. 이때 두 변수 간의 관계는 타당성이 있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몸무게와 키는 둘 간의 관계를 규명하는 용도로 사용이 되죠. 즉 비엠아이 지수를 이야기할 때 사용이 됩니다. 그림으로 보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울 수도 있어요. 이제 왼쪽 그림처럼 모양이 다른 두 도형 데이터들을 선형 방정식으로 이산화시키는 것을 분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오른쪽 그림처럼 불규칙하게 찍혀있는 점들을 연속된 값을 갖도록 예측하는 것을 회귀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순하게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모델을 만들 때 이건 분류고 이건 회귀야 라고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전에 제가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스팸 메일을 필터링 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죠. 이제 수백만 개의 메일 데이터들을 우리가 학습시킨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러한 스팸 메일 분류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고려사항이 있을 거예요. 첫째, 메일에 복권, 무료 등과 같이 스팸 관련 용어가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 그리고 둘째, 유사한 메일이 사용자에 의해 스팸으로 분류되어 있는지 여부. 마지막으로 셋째, 얼마나 자주 오는지 여부일 겁니다. 당연히 스팸이냐 아니냐로 분류를 위한 프로세스가 들어가야 하겠죠. 어, 하지만 이러한 기존의 분류를 토대로 앞으로 올 메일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있어야 해요. 이때 필요한 것이 회귀입니다. 회귀는 분류와는 다르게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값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 둘의 공통점이라고는 오로지 예측을 위한 프로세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얼핏 보면은 유사해 보이지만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를 공부하면서 많은 알고리즘과 용어를 접하게 될 텐데요. 앞으로 우리에겐 어떻게 적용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또 에이아이라는 도구가 계속 필요한 순간이 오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머신러닝과 딥러닝 중에 어떤 걸 선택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어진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떤 결과를 얻고 싶은지 목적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어, 머신러닝은 주로 선형을 다루기 때문에 간단한 데이터를 선형으로 보고 싶다면 머신러닝을, 비선형 데이터를 다루려면 딥러닝을 다뤄야 됩니다. 이제 어찌되었든 간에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얻고 싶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도구를 사용할 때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는 오로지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사람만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